급여 보상 담보의 경우 전체 계약자가 납입하는 비용이 일률적으로 조정되지만 비급여의 경우에는 이용량, 즉 청구 규모에 따라 차등 적용됩니다. 따라서 할인이 될 수도 있고 할증이 될 수도 있습니다. 4세대 실손보험 가입자는 직전 1년간 청구하고 수령한 비급여 보험금의 규모에 따라 1등급에서 5등급까지 5개의 구간으로 분류됩니다. 이 등급은 2024년 7월부터 각자의 갱신 시점에 갱신된 후 1년 동안 유지되며 다시 1년 뒤 갱신 시점에 그간의 이용량에 따라 재분류가 됩니다. 등급 구분을 살펴보면 사실 4세대 실손보험 비급여 보험료 할증 대상 계약은 전체 계약 중 1.3%에 불과하므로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오히려 62.1%의 계약은 비급여 보험료가 할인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